버스는 탔는데 내릴 정류장이 어딘지 몰라서 기사님한테 미리 말씀드리고 눈치 보면서 내리신 적 있으시죠? 지하철 타고 나와도 어느 출구로 나가야 하는지 몰라서 몇 바퀴 돌다 결국 다시 역 안으로 돌아가신 적도 있고요. 그런데요, 이제는 지하철 출구에 엘리베이터가 있는지, 계단 없는 길은 어딘지, 버스 언제 내릴지도 전부 스마트폰이 알려줍니다. 오늘 알려드릴 네이버 지도 기능들만 익혀두시면 처음 가는 길도 환승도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안녕하세요. 똑순이 은쌤입니다. 헷갈리는 길찾기, 오늘부턴 네이버 지도로 자신 있게 하실 수 있게 제가 차근차근 도와드릴게요. 먼저 아직 네이버 지도 어플이 설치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은 요것부터 같이 해보실게요. 휴대폰 화면을 아래에서 위로 쓱 밀어 올려서 플레이스토어를 열어주세요. 들어가셨으면 검색창에 네이버 지도라고 입력해주세요. 녹색 아이콘 보이시죠? 요걸 누르시고 설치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본격적인 기능 설명 들어가기 전에 지도를 편하게 쓰려면 딱 요 5가지만 알고 계시면 돼요. 첫 번째, 지도를 키우고 줄이기. 먼저 화면에 손가락 2개를 콕 찍고 바깥으로 쫙 벌려보세요. 그러면 지도가 커지면서 글씨가 훨씬 잘 보여요. 가게 상호명이나 버스 정류장 등 자세히 보고 싶을 때 좋아요. 반대로 손가락을 안쪽으로 모으면 지도가 다시 작아집니다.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쭉쭉 늘렸다 줄였다 해보세요. 두 번째, 지도 이동하기. 이번에 손가락 하나만 화면에 대고 쓱쓱 밀어보세요. 왼쪽으로도 오른쪽으로도 지도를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어요. 저도 여행지 찾을 때 이리저리 밀어보다가 괜찮은 관광지를 찾곤 해요. 세 번째, 지도 돌리기 그리고 기울이기. 이번에 손가락 두 개를 화면에 올리고 살짝 돌려보세요. 지도가 내가 돌린 방향대로 같이 돌아가죠? 건물들 방향이랑 똑같이 보이니까 처음 가는 곳도 덜 헷갈려요. 그리고 손가락 두 개로 위로 슥 올려보면 건물들이 쑥쑥 올라와요. 백화점처럼 높은 건물은 확실히 구분이 돼서 아, 여기가 큰 건물이구나 하고 감이 옵니다. 네 번째, 내 위치 확인하기. 왼쪽 아래에 파란 동그라미 버튼 보이시죠? 요걸 한 번만 톡 누르면 지금 내가 있는 자리가 지도에 딱 찍혀요.
여기서 한 번 더 누르면 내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지도가 같이 돌아가요. 예를 들어 병원 가는 길에 핸드폰을 돌리면 지도도 같이 돌아가니까 길 찾기가 훨씬 쉬워져요. 다섯 번째, 방향 헷갈릴 때. 가끔 지도가 이상하게 돌아가 있어서 어디가 위고 아래인지 헷갈릴 때 있잖아요. 그럴 땐 왼쪽 위에 빨간 나침반 버튼만 눌러주면 돼요. 지도가 다시 북쪽 기준으로 딱 정리돼요. 자, 이렇게만 해두면 이제 지도 앱이 정말 내 손 안에 쓱 들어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진짜 유용한 기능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본론 1. 도보 길찾기 플러스 계단 회피. 이제 걷는 길, 도보 길을 찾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특히 무릎이 안 좋으시거나 계단이 부담스러우신 분들께 아주 유용한 기능입니다. 먼저 네이버지도 앱을 켜시고요. 화면 오른쪽 위에 길찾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출발지와 도착지를 입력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출발지는 보통 현재 위치가 자동으로 잡히는데요. 혹시 잘못 나와 있으면 지도에서 선택 눌러서 지도를 꾹 눌러 위치를 직접 지정해 주셔도 됩니다. 이제 도착지를 입력해 볼게요. 예를 들어 구리 오토김밥처럼 원하는 장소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아래에 장소가 뜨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장소를 선택하고 나면 화면 아래쪽에 버스, 자동차, 사람, 자전거 모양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서 사람 모양을 눌러주세요. 걸어서 가는 길, 즉 도보 길찾기 기능입니다. 이제 아래쪽으로 보시면 파란색 따라가기 버튼이 있고 그 바로 위에 가장 빠른, 큰 길 우선, 계단 회피 이렇게 세 가지 경로가 나옵니다. 여기서 원하시는 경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무릎이 불편하시거나 계단이 많은 길은 피하시고 싶으시면 계단 회피를 선택해 주세요. 좁은 골목보다는 큰 길로만 가고 싶으시면 큰 길 우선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경로를 고르셨다면 아래쪽에 있는 따라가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길 안내가 시작됩니다. 지도에는 몇 미터 직진, 좌회전, 우회전 이런 표시가 나오고요. 지금 내가 어디에 있는지, 어디로 가고 있는지 화면을 보면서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지도 방향이 헷갈릴 땐 왼쪽 아래 동그라미 버튼을 한번 눌러보세요. 내 위치를 가운데에 맞춰주고 한 번 더 누르면 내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지도가 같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을 들고 보는 방향과 지도가 똑같이 돌아가니까 훨씬 덜 헷갈리실 거예요.
도보 길찾기 기능은 실제로 써보시면 정말 편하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특히 처음 가는 길, 낯선 골목길 걱정되실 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본론 2. 거리뷰로 길 미리 보기. 이번에는 거리뷰 기능입니다. 시니어분들이 길을 찾을 때 이게 맞는 길인가? 건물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이런 불만 누구나 한 번쯤 겪어보셨을 거예요. 그럴 땐 바로 이 거리뷰 기능을 쓰면 길을 눈으로 사진처럼 미리 확인할 수 있어서 처음 가는 곳도 자신 있게 가실 수 있습니다. 먼저 지도에서 가고 싶은 장소를 검색해 볼게요. 예를 들어 강동구청이라고 입력하면 지도에 그 위치가 나옵니다. 이제 화면 오른쪽을 보시면 별표 아래 동그란 아이콘, 작은 지도에 방향 표시가 있는 버튼이 보여요. 바로 이게 road view 아이콘, 거리뷰 기능입니다. 이걸 누르면 지도 위에 파란색 선들이 표시되면서 그 위에 파란색 핀 모양 아이콘도 생깁니다. 이 파란 핀을 손가락으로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사진을 보고 싶은 위치에 갖다 놓아주세요. 그럼 지도 위에 작은 사진이 미리 떠요. 그 사진을 한번 누르면 이제 화면이 완전히 바뀌면서 거리뷰 모드로 전환됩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핵심이에요. 이 거리뷰 화면에서는 그냥 보기만 하는 게 아니라 손가락으로 화면을 드래그하면 보고 싶은 방향을 자유롭게 돌릴 수 있고, 화면 위에 톡톡 누르면 앞으로 이동하는 것처럼 길을 따라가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직접 그 길을 가보는 것처럼 건물, 골목, 간판, 횡단보도까지 눈으로 미리 체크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혹시 다시 지도 모드로 돌아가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 위에 있는 X 버튼, 그걸 누르시면 원래 지도 화면으로 나갈 수 있어요. 그리고 참고로 road view 아이콘을 꺼두시는 걸 추천드려요. 처음에 누르면 지도 위에 파란 선이 보이고 화면도 조금 복잡해지거든요. 그래서 거리뷰 기능을 다 활용하셨다면 오른쪽 아이콘 중 road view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서 꺼주시면 평소에 더 깔끔하게 지도를 볼 수 있습니다. 본론 3. 대중교통 길찾기 플러스 하차 알림. 버스나 지하철 타실 때 이런 경험 있으셨죠? 이 버스가 맞나? 언제 내려야 하지? 창밖만 뚫어져라 보다가 정류장을 놓친 적도 있으실 거예요. 이제는 네이버 지도에서 출발지와 도착지만 입력하면 이 모든 걱정을 줄일 수 있습니다. 먼저 지도 상단에 있는 길찾기 버튼을 누르고 도착지를 입력한 뒤 버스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대중교통 경로들이 쭉 뜹니다. 맨 위에 보이는 건 최적 경로순이에요. 그런데 이 부분을 한 번 더 누르면 최소 시간, 최소 환승, 최소 도보 이렇게 정렬 기준을 바꿀 수 있습니다. 걷는 게 불편하신 분들은 최소 도보, 환승이 번거로우신 분들은 최소 환승을 선택하면 훨씬 편해집니다. 또 그 아래에는 계단 회피 버튼도 있어요. 이걸 켜두시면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가 있는 길로만 안내해줍니다. 무릎이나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께 꼭 필요한 기능입니다. 이제 안내 시작 버튼을 누르면 정류장까지 걸어가는 길은 점선, 버스나 지하철로 이동하는 구간은 색깔 있는 선으로 표시돼요. 초록 버스를 타면 초록색 선, 빨간 버스는 빨간색 선. 지하철은 노선 색상 그대로 따라갑니다. 그래서 내가 잘 타고 있는지 지도만 봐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유용한 기능, 바로 하차 알림입니다. 정류장이 가까워지면 곧 하차하실 정류장입니다 하고 화면에 알림이 뜨고 진동이나 음성으로 안내해 줍니다. 정류장 지나칠까 불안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화면을 조금 내려보시면 내가 타야 할 버스가 몇 분 뒤에 도착하는지까지 표시돼요. 3분 뒤 도착, 곧 도착 이렇게 알려주니까 정류장에서 헛되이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또 정류장 이동 옆에 화살표를 눌러보시면 내가 출발해서 환승하고 어디서 내려야 하는지 모든 정류장이 순서대로 정리돼서 표시됩니다. 몇 정거장 뒤에 내려야 하는지, 내린 후엔 어디로 걸어가야 하는지까지 다 보여주니까 이제 대중교통 타실 때 놓칠까 조마조마하지 마시고 앉아서 편안하게 가시기만 하면 됩니다. 본론 4. 실시간 버스 지하철 위치 확인. 버스 기다리실 때 이런 경험 있으시죠? 정류장에서 서 있는데 도대체 버스가 언제 오는 건지 몰라서 답답했던 적. 이제는 네이버 지도에서 버스 도착 시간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 내가 타려는 버스 번호나 정류장 이름을 직접 검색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3000번 18분 뒤 도착, 9303번 곧 도착 이렇게 몇 분 뒤에 오는지 다 떠요. 그래서 괜히 추운 날씨에 오래 기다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버스 번호를 몰라도 괜찮습니다. 내 주변 지도를 확대해서 보시면 정류장 표시가 있어요. 그 정류장을 눌러보면 어떤 버스가 오는지, 지금 몇 분 남았는지 전부 보여줍니다. 지하철도 마찬가지예요. 지도의 첫 화면을 보시면 좌측 맨 위에 삼선 버튼, 메뉴 버튼이 있습니다. 그걸 누르면 화면이 지하철 노선도로 바뀌어요.
노선도에서 내가 궁금한 역을 한번 눌러보면 열차가 지금 어느 역을 지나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표시됩니다. 아, 지금 전철이 한 정거장 전까지 왔구나 하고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단순히 위치만 알려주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 제가 상일동에서 강남역까지 간다고 검색을 해볼게요. 먼저 5호선 상일동역에서는 고덕역 방향 빠른 환승을 1-2칸 이렇게 알려줍니다. 천호역에 도착하면 내리는 문은 오른쪽, 8호선 천호역에서는 빠른 환승은 1-1칸, 그리고 잠실역에서도 내리는 문은 오른쪽이라고 계속 안내가 이어져요. 마지막으로 2호선 잠실역에 환승할 때는 빠른 하차는 2-4 이렇게 칸 번호까지 딱 집어줍니다. 즉, 강남역에서 내릴 때 어느 칸에 타야 가장 가까운 출구로 나갈 수 있는지까지 알려주는 거죠. 정리하면 네이버 지도는 버스는 몇 분 뒤 도착을 알려주고 지하철은 열차 위치, 내리는 문, 환승칸 번호까지 전부 챙겨주니까 대중교통 이용이 훨씬 편해집니다. 본론 5. 실내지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죠? 큰 백화점이나 공항에 가면 내가 찾는 매장이 몇 층에 있는지, 화장실이나 엘리베이터는 어디 있는지 몰라서 이리저리 헤맨 적. 네이버 지도에서는 실내 지도 기능이 있어서 이런 불편을 줄일 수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지도를 켜고 내가 가고 싶은 백화점 이름이나 공항 이름을 검색하세요. 예를 들어 롯데백화점 잠실점을 검색하면 지도가 해당 건물 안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화면 아래쪽을 보시면 층을 바꿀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 1층, 2층, 3층 이렇게 눌러보면서 층별 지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장이 어디 있는지, 화장실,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 위치까지 한눈에 보실 수 있어요. 나는 계단을 불편해서 못 쓰겠다 하시는 분들도 실내 지도로 엘리베이터 위치를 바로 확인하고 그쪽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공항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 인천공항을 검색하면 터미널 안에 출국장, 탑승구, 화장실, 편의시설 위치까지 층별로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실내 지도는 넓고 복잡한 건물 안에서도 내가 원하는 곳을 미리 보고 찾아갈 수 있는 기능입니다. 백화점에서 매장을 찾을 때, 공항에서 출국장을 찾을 때 길을 헤맬 일이 훨씬 줄어듭니다. 본론 6. 장소 공유 기능. 좋은 장소를 알게 되면 혼자만 가기 아까울 때가 있죠. 등산 모임 끝나고 회식 장소를 정할 때 동호회 모임이나 친목 모임에서 우리 여기서 만나요 할 때 말로 설명하기 참 어렵습니다.
이럴 때 딱 좋은 게 바로 장소 공유 기능입니다. 먼저 지도로 내가 알려주고 싶은 장소를 검색합니다. 예를 들어 을지로 맛집을 찾았다고 해볼게요. 장소를 누르면 아래쪽에 정보창이 뜨는데 여기서 공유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카카오톡, 문자 메시지, 네이버 밴드 같은 걸로 바로 보낼 수 있어요. 상대방은 링크만 누르면 지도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고요. 길찾기도 바로 할 수 있으니까 어디로 와야 하죠? 하고 여러 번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특히 모임 장소를 정할 때 우리 여기서 만나요 하고 링크 하나만 보내주면 끝! 실수로 다른 곳으로 가는 일도 줄어듭니다. 정리하자면 장소 공유 기능은 내가 찾은 장소를 그대로 다른 사람에게 건네주는 방법이에요. 보너스 팁 1. 주변 음식점 관광지 추천. 길 찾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여기까지 왔는데 근처에 밥은 어디서 먹지? 구경할 만한 데는 없을까? 이런 고민 많이 하시잖아요. 네이버 지도에는 내 주변 장소를 추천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지도를 켜서 내가 있는 위치를 중심으로 화면을 확대해 보세요. 상단 메뉴에 음식점, 카페, 가볼 만한 곳 이렇게 메뉴가 보이실 겁니다. 밥 먹을 곳을 찾고 싶으시면 음식점을 누르시면 되고, 커피 한 잔 하고 싶으시면 카페, 여행이나 나들이 때 주변 관광지를 찾고 싶으시면 가볼 만한 곳을 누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부산 광안리 근처를 검색하면 음식점을 누르면 횟집, 한식당이 뜨고, 카페를 누르면 바닷가 앞 카페들이, 가볼 만한 곳을 누르면 광안대교 전망 포인트나 해변 공원이 뜹니다. 굳이 인터넷에서 따로 검색하지 않아도 지도를 켜는 것만으로 근처의 먹을거리와 놀거리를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 여행이나 외출할 때 정말 유용합니다. 보너스 팁 2. 글씨 크게 보기. 지도 보실 때 이런 경험 있으셨을 거예요. 아이고, 글씨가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네. 손가락으로 계속 확대했다 줄였다 하시느라 답답하셨죠? 네이버 지도에는 글씨 크기를 크게 볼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먼저 지도 화면에서 왼쪽 위에 있는 삼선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메뉴가 열리는데 여기서 내 아이디 오른쪽에 있는 톱니바퀴 모양을 누릅니다. 설정 메뉴가 열리면 여러 가지 항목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지도 메뉴를 눌러주세요. 여기에 보시면 지도 글자 크기라고 해서 작게, 보통, 크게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기본값은 가장 작은 크기로 되어 있어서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여기서 가장 큰 글씨로 바꿔주시면 지하철역 이름, 버스 정류장 이름, 건물 이름까지 훨씬 크게 보여서 보기가 편해집니다. 오늘은 네이버 지도의 유용한 기능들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하나하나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도보 길찾기와 계단 회피 기능, 거리뷰로 길 미리 보기, 대중교통 길찾기와 하차 알림, 실시간 버스, 지하철 위치 확인, 실내 지도, 장소 공유하기, 그리고 주변 음식점이나 가볼 만한 곳 찾기, 마지막으로 지도 글씨 크게 보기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이 중에서 내가 꼭 써보고 싶은 기능 하나만 골라서 오늘 바로 실행해 보시면 훨씬 기억에 오래 남으실 거예요. 혹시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거나 내가 자주 쓰는 꿀팁이 있다 하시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저도 참고해서 다음에 더 알찬 내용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공유, 그리고 하이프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똑순이 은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